안녕하세요. 아티조아 티비의 Diane입니다. 오늘은 책 리뷰를 할 거예요. 멀리가려면 함께가라. 오늘은 이 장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이 장을 쭉 읽어봤는데요. 어, 제가 부제목들을 하나하나 다 읽어봐 드릴게요. 어, 이 장 제목은 이십 년 동안 만난 사람들에게서 배운 것들. 일 번 진짜 자존심. 최고가 되면 세상은 결국 나를 찾는다. 이 번 부드러운 영향력. 끌리는 사람은 자기 피알을 하지 않는다. 삼 번 좋은 평판. 포스트잇보다는 딱풀 같은 사람이 되라. 사 번 어, 따뜻한 격려. 나를 영원히 기억하게 하는 말 한마디. 오 번 어, 신뢰의 힘. 나를 위해 울어줄 사람이 얼마나 있는가. 육 번 자기 표현. 화내지 않고 나를 말할 수 있는가. 칠 번 분노 다스리기. 바꿀 수 없는 것을 받아들이는 법을 배워라. 팔 번 웃음의 효과. 잠자고 있는 유전자를 깨워라. 구 번 삶의 자세. 답이 안 보일 때는 내 장례식을 떠올려 보라. 십 번 식지 않는 열정. 거침없이 질주하는 자들이 모두 가지고 있는 것. 십일 번 배려의 기술. 사람을 제대로 대접하는 법은 따로 있다. 십이 번 강한 책임감. 삶을 바꾸는 것은 바로 책임감이다. 마지막입니다. 십삼 번 나의 오늘. 기분 좋은 하루는 내가 만든다. 이 중에서 저는 무엇을 골랐을까요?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네, 제가 오늘 같이 쉐어하고 싶은 내용은요, 바로 칠 번 분노 다스리기. 바꿀 수 없는 것을 받아들이는 법을 배워라. 바로 이 내용입니다. 어, 제가 한번, 음, 제가 줄친 부분이 몇 군데 있는데 한번 쭉 읽어봐 드릴게요. 음, 내노라 하는 한 회사와 공동으로 일을 진행한 적이 있다. 클라이언트가 대기업 회장이다 보니 컨설팅 시간 약속 삼십 분 전에 그 건물 일 층 커피숍에서 그 회사 대표와 미리 만나서 의논하고 올라가곤 했다. 어느 날 우리 둘은 생과일 주스를 시켰는데 가져오던 직원이 실수를 해서 주스를 우리에게 다 쏟아버렸다. 입고 있던 옷은 다 젖었고 노트북 가방에는 온통 노란 알갱이들 천지였다.
너무 막막해서 웃음이 나왔다. 그런데 그 순간 그가 일어서며 소리쳤다. 지금 뭐 하는 거야? 회장님 배로 올라가야 하는데 이게 뭐 하는 짓이야? 그 소리에 놀라서 그를 올려다보니 얼굴이 시뻘겋다. 그날 그의 모습은 평소의 그와 너무나 달랐다. 그는 더 이상 세련되고 매너 있고 늘 여유 있는 사람이 아니었다. 평소 자신의 목표 이미지를 잘 관리하는 것은 노력만 있으면 가능하다. 그러나 화가 났을 때, 극한 상황에 처했을 때 그 진가가 발휘되기에 이미지 관리는 단지 외적 요소를 꾸미는 것만으로는 성공할 수가 없다. 어, 위의 경우 그 순간 그렇게 말해봤자 결과가 달라지기는커녕 본인의 이미지만 망가진다. 나도 평소 화를 내는 경우가 종종 있지만 그날 첫 번째 든 생각은 이건 변경 불가능 상황이었다. 나는 그냥 웃다가 울상인 얼굴로 한마디만 했다. 아이고 어쩌나 조심하지 그랬어요. 그 후 그곳에 갈 때마다 커피를 시키면 그 직원들은 늘 케이크 한 조각을 가지고 나온다. 그날 많이 고마웠다고 한다. 어느 날부터 나는 화낼 일이 줄어든 걸 느꼈다. 어, 그리고 음, 조금 스킵을 해서요. 인간이 가장 통제하기 어려운 감정은 분노라는 실험 결과가 있다. 주워 담을 수 없을 말을 감정적으로 내뱉는다면 복병에 어이없이 패배한 자신의 모습에 분명히 후회하게 될 것이다. 비즈니스에 있어서 또 개인적인 인간관계에 있어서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없을 것임은 불보듯 뻔하다. 분노를 잘 이겨내야 되는데 그저 참기보다는 잘 다스리는 것이 필요하다. 어, 이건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분노를 잘 이겨내야 되는데 그저 참기보다는 잘 다스리는 것이 필요하다. 다스려지지 않은 분노는 언젠가는 결국 폭발하기 마련이기 때문이다. 네, 어떠셨어요? 어, 각자가 아마 비슷한 경험들이 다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어, 저도 웬만하면 이미지 관리 잘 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는 편인데, 어, 여기서 그러잖아요. 평소 목표 이미지를 잘 관리하는 것은 노력만 있으면 가능하다. 그렇지만 극한 상황에 처해 있을 때, 어, 그 진가가 발휘되기에 이미지 관리는 단지 외적 요소를 꾸미는 것만으로는 성공할 수가 없다고요. 어, 저는, 어, 항상 이제 아이들, 친구들을, 아이들, 친구들을 만나거나 또 엄마들을 만나거나, 아, 그래도 이렇게 잘 보이고 싶어요.
예, 고상한 엄마 잘 보이고 싶은데 순간적으로 막 화가 날 때가 있어요. 예, 뭐 예를 들어서 아까 같은 그런 똑같은 상황이 벌어지는 거예요. 어, 몇 번을 얘기를 했어. 좋게 좋게 하지 마. <laughs> 어, 제발 하지 마. 뛰지 말자. 좋게 좋게 얘기하다가 이렇게 아까 이 직원처럼 실수를 하는 거예요. 뭐 컵을 깼다든지 아니면은, 어, 만들어 놓은 장난감이 뭐 부서졌다든지 아니면은 뭐 주스나 이런 음료수를 먹다가 쏟았다든지, 그러면 그 순간 정말 폭발을 하거든요. 어, 그 평소의 이미지하고 다른 모습이 그 순간 나타나게 되었을 때. 그런데 여기서는 그랬잖아요. 어, 변경이 불가능하다는 거. 그 순간 깨달아야 되는데, 어, 우리 엄마들이나 그리고 또 아빠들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순간적으로 욱하게 되는 거죠. 어차피 내가 소리 지른다고 내가 화를 낸다고 달라지는 건 하나도 없는데, 아, 그 순간 너무 화가 나서 결국은 내 이미지만 망가질 수 없으면 즐기는 훈련도 필요하다고, 어, 나오네요.
피할 수 없다는
네, 피할 수 없으면 즐기는 훈련도 필요하다는 거 잊지 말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어, 같이 쉐어하고 싶은, 어, 내용은요, 바로 십일 번 배려의 기술, 사람을 제대로 대접하는 법은 따로 있다. 어, 제가 조금 읽어드릴게요. 한 해가 저물어 가는 즈음 남부럽지 않게 잘 사는 친척이 가난한 친척을 초대한다. 그동안 너무 마음을 쓰지 못한 것 같아서 저녁이라도 대접하려는 것이다. 남산 기슭에 자리 잡은 번듯한 고급 중식당에 자리를 마련했다. 그런데 바로 이 장, 장소 선택에서부터 잘 사는 친척의 선의는 흉해져 버린다. 부자 친척은 고급 승용차를 타고 휙 하니 남산을 올라 식당에 도착한다. 하지만 가난한 친척은 추운 날씨에 버스를 두 번이나 갈아타고도 한참을 걸어서야 겨우 식당에 도착한다. 아무리 맛으로 유명한 식당을 선택했다고 해도 형편없는 대접일 수밖에 없다. 대접하는 일은 생각보다 쉽지가 않다. 먹고 살기 어렵던 시절엔 먹을 것만 주면 그만이었지만 지금은 그렇지가 않다. 더구나 까다로운 사람들이 많아지면서 대접은 점점 어려워진다.
어떠세요?
여기까지 제가, 어, 읽어봐 드렸는데, 어, 상상이 되시나요? 음, 그 부자 친척이신 분은 정말 좋은 레스토랑을, 어, 모시고 가서 대접을 해드리고 싶었겠죠. 어, 그런데, 어, 두 번째는 생각을 못 하신 것 같아요. 그분은 정말 자가용으로 정말 그 식당 앞에까지, 어, 차를 타고 갈 수 있었지만 이분은, 어, 버스를 두 번이나 타고, 그리고 또 굉장히 추운 날씨였잖아요. 버스를 두 번이나 타고 또 기다리시면서 또 내리고 난 다음에 한참을 또 올라가셔서, 그러니까 대접은 대접인데, 어, 배려하지 못했던 것 같기도 해요. 네. 그러니까 받으시는 분이 대접을 받는 기분이 들어야 되는데 그렇지 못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 정말 그분들이 대접하는 그분이 생선회를 좋아하는지 아니면 매운 음식을 좋아하는지 싫어하는지 무엇을 좋아하는지 어, 먼저 물어보고 정말 그분의 상황과 그분의 또 취향에 맞추어서 우리가 어, 대접을 한다면 정말 그 대접 받으시는 분의 의사를 먼저 물어보는 게 어, 먼저가 아닐까 싶습니다.
상대가
어, 그 부자 친척이 잘못했다는 것은 아니에요. 어찌됐든 대접을 하고 싶, 싶어서 어, 중식당을 어, 고르셨겠죠. 네, 근데 하나만 하고 두 번째는 생각을 못 하셨다는 게 조금 안타깝긴 하지만 어, 이런 부분에서 혹시 저희도 실수를 하지 않을까 어, 생각이 들어요. 어, 제가 대접하고 싶은 분이 혹시 생선회를 싫어하진 않는지, 어, 매운 거는 못 드시지 않는지 이런 정도는 저희가 파악을 해서 어, 모시고 가면 서로 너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런 배려에서 어, 마음이 서로 오갈 수 있고 또 대화가 또 이루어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는 삼 장을 읽고서 어, 함께 쉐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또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아직도 구독 안 해주신 분 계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